에, 안녕. 헤.
병원 놀이. 병원 놀이. 병원 놀이.
헤이, 나는 뽀로로에서 안소희라고 해요. 젖살이 포동포동하죠. 헤. 근데 제가 몇 살인 줄 아세요? 40이에요. 뽀로로야 놀자. 어?
허야!
안녕, 뽀로로. 어다! 어?
아?
어떡하지?
아, 나 때린 새끼 나와! 아, 씨발 40살 빡치게 만드네.
죄송.
어떤 새끼가 내 머리 쳤나? 주사 맞고 싶나?
어우, 저 왜 저래? 어이,
나와! 내 대가리 친 새끼 나와.
아, 저.
야, 너구나. 일로 오렴. 헌혈하자. 안 아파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자, 병원 놀이니까 안심해도 돼. 자, 숨을 크게 내리시.
아!
어? 암이야! 너 암 걸렸어! 암 말기라고, 새끼야!
정말요?
어, 암 말기야. 나한테 맡겨.
어?
암 말기니까 한번 허경영 세 번을 외쳐봐.
허경영! 허경영! 허경영!
와, 암 걸렸대.
암 걸렸어. 이거 암이야.
야, 근데, 쟤 진짜 죽는 거임? 어떡해, 내 친구. 몰라, 연. 몰라, 어떻게 된 거야? 아, 병신들아.
너도 한번 건강검진 받아.
아이, 저는, 아, 왠지 끌리게 된다.
자, 숨을 크게 들이쉬고.
갑자기 내 꼬치가 이상해요.
와우!
내 꼬치가 갑자기 감각이 없어졌어요. 의사 양반, 이게 어떻게 된 건가? 어, 케이크. 오, 누구 생일인가? 이거를 내가 몰래 먹어야지. 아, 오, 딸기 키위. Good shot. 아, 잘 먹겠습니다. 아, 맛있어란. 아, 역시. 허락허락. 어떡해, 어떡하지, 어떡해. 일단 독 가야 되는데.
어머, 뽀로로야. 어?
어떤 씨발 새끼가 내 케이크를! 씨발 나 안소희 40살 화났음!
이렇게 된 건가 봐.
뭐? 케이크 범인이 너였어? 이 새끼 죽방 한 대 맞아봐야 될 것 같구만. 이따 뒤로 나와.
정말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나한테 죽방 하나만 선물해준대. 병신. 어?
너도 일로와, 이 새끼야. 건강검진 받아.
아, 난 별 필요 없어요. 난 필요가 없어요. 저는 어제 건강검진 받아왔거든요. 보세요. 헤, 이거 선물이면 우리 엄마 좋아하겠지. 헤, 슈발. <laughs> 역시 우리 엄마 좋아하겠어.
어? 뭐임? 어떤 새끼가, <laughs> 오늘은 화이트데이. <laughs> 오늘 내가 고백을, 슈발! 어떻게 이 새끼야! 어떻게 이 새끼가 복사를 해놨단 말이야! 아, 미안. 내가 그럼, 아, 괜찮아. 용서 다 했어, 슈발. 괜찮아. 나도 너한테 잘못이 있는걸. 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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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야. 아, 힘들다. 하나! 아니, 저거, 라라라라, 살려줘, 연! 지포? 헐, 어떡해, 뽀로로 지포 됐뜸. 미안, 뽀로로. 아, 씨발, 새끼.
아, 모두들 진정해. 자, 이제 건강검진을 마쳤으니까 돈을 내세요. 돈 내라, 이 새끼야.
어떡해, 우리 돈 없는데.
우리 돈 없는데요.
돈 없어? 담배빵 맞아야 되겠네, 그럼. 한 사람당 4대다.
어떡해, 야!
근데 난
담배가 없잖아. 헤.
여기 있지. 여따 담배 재떨이만, 담배 재떨이만 증전하면 되지롱. 이리 오세요, 환자분들. <laughs> 하하하하.
야, 톡 가야 돼!
헤, 너희들은 이미 톡갈 수 없다. 나의 매력에 푹 빠졌거든. 나는 뽀로로의 안소이니까.
아유, 어떡해! 어떡해, 살려주세요. 살려줘, 제발. 살려줘, 살려줘.
하하하하. 카메라 감독 불 꺼. 담배빵이다! 아!
이리하여 뽀로로의 마을은 암흑이 내려졌습니다.